어, 여기는 아, 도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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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쿄. 제가 도쿄에 일이 있어서, 일이 있다기보다 제가 일을 만들어서, 일을 만들었다기보다 아무튼 온 김에 제가 옛날부터 도쿄 한번 가면은 여기 한번 해봐야지 하고 이렇게 해놨던 뭐지 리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바야흐로, 바야흐로, 바야흐로. 부치데이다. 갸루 메이크업을 제가 예전부터 해보고 싶어갖고 찾아놨었는데 이제 도쿄 해주는 데가 몇 군데 있더라고요. 무슨 카페도 있었는데 카페는 이제 폐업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이번에 다시 찾아보니까 어 뭐 몇 군데 있는데 거기서 예약이 인터넷 예약이 되는 곳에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남아가지고 밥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한 시가 제일 빠른 시간이더라고. 갸루 언니가 해주는 갸루 메이크업이거든요. 제가 조금 어제 좀 찾아보니까 갸루가 걸을 일본식 발음으로 갸, 갸루라고 한대요. 발음이 안 되나봐. 피스, 피스가 이제 V라는 뜻이래요. 그 아이돌 분들인가 이게 몇 명 분들이 하셔가지고 또 우리나라에도 이 갸루 피스가 이게 많이 아시고 뭐 그래. 아, 브리핑이 그렇게 끝났다. 아무튼 그래서 그 제가 오늘 폼 클렌징을 안 사와가지고 바디 클렌저로 뭐 얼굴 닦았어. 근데 이제 갸루를 하면 이, 이 안경이 낫겠나? 이게 화장이 진해지니까 이게 테가 없는 좀 약한 게 낫지 않을까? 안경을 안 쓸 수 없어요. 제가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부산에선 옛날에 스즈키 바지를 했거든요. 이게 일본말인 것 같아요. 스즈키, 스즈키. 그러니까 멜빵 바지. 아, 도키요. 아, 부지데이. 아, 출발합니다. 아, Let's go. 아니, 제가 지금 열쇠가 없네? 나중에 찾아봐야지. 일단 나중에 열어달라 해야겠다. 아우, 일단 시간이 없어요. 라면 먹을 시간이 없어. 라면이나 먹어요. 얼마더라? 십, 십삼만 원인가? 일 박에? 아무튼 그 정도 했어요. 근데 거의 골방을 줬어요. 골방. 확실히 도쿄는 숙박비가 비싸가 아니, 내가 왜냐면 어. 무슨 어디까지 말했지? 아, 어디까지 말했지? 뭐 할 말이 있었는데. 어, 아무튼 열쇠를 잃어버렸다. 분명히 방 안에 있을 텐데 내가 뭐 뒤, 뒤집어 헤집어서 찾아야겠다. 제가 좀 약간 조급증이 있어가지고 이게 시간이 여유롭게 남아야 되거든. 할 일 다 끝나고 삼십 분 이상 남아야 돼요. 거기 앞에서. 그래 저는 항상 마음이 편한 사람이라서. 아무튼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일 빨리 먹을 수 있는 라면으로 해치우고, 어, 아, 숙박을 했다. 아, 그래 할 말이 생각났다. 숙박이 왜 저기 했냐면 내가 원래 캡슐 호텔에 가려고 했어요. 피씨방 호텔은 내가 그때 다시는 안 간다고 담배 냄새 때문에. 와, 여기 막 팔만 원, 구만 원 하는 거야. 내가 그럴 바에는 한 오만 원 더 붙어서 내가 독방을 쓰겠단 말이야. 편안하게요. 아무튼 간에. 그리고 제가 해야 되는 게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메이크업비를 드려야 돼서 그거를 아마도 현찰이지 않을까. 카드 기계가 안 되려나? 일본이 또 현금 문화다 보니까 제가 카드가 되나 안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현금으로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이게 갸루 언니가 해주는 화장이에요. 갸루 동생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다 언니야. 아, 여기 지하 일 층에 있죠. 서울 같죠? <laughs> 오, 여기 식, 식당가야. 그래서 라면 어딨어? 커리 커리. 그리고 요거 사이드로 오이 뭐 시켜봤어요. 어, 샐러드 주신 거고요. 맛있는 거. 라면집이 없어졌나? 분명히 지도에는 뜨는데 오사카 뭐 카레라고 돼 있던데 홋카이도 스프 카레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음, 맛있다. 음. 와, 먹고 나오는데 바로 옆이었다 라면집. 와, 화 많이 나네 이거.
어우, 맛있네. 아니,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깨파고 뭐고 오전에 커피 한 잔 안 때리면은 정신이 안 드는 그런 제가 또 현대인 중에 한 명이라 가지고. 그 일본은 편의점 커피 괜찮더라고. 응, 응, 응. 시부야 완전 대한가운데 있네? 위치가 너무 좋은데? 밖에서 좀 서 있었어요. 사십육 분. 이게 너무 일찍 가도 민폐고 너무 늦게 가도 민폐고. 여기 조금 있다가 여기 나무 위키 보니까 갸루가 종류가 엄청 많네. 쿄가루, 쿠로가루, 야밤바, 야밤바가 화끈하네. 오피스텔 건물인가봐. 저 예전에 이거 눈썹 문신이랑 이거 속눈썹 <laughs> 붙여본 적 있거든요. 집 같은데 그냥 누워가지고 언니가 해줬단 말이야. 이거 일본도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미용업을 하나봐. 오십삼 분에 올라왔는데 오십삼 분이다. 아, 지금, 지금 눌러도 되나? 눌렀다. 어? 아, 문 열려있구나. 아, 저도, 저도, 오케이. <laughs> 저, 잠깐만인데. 하, 핫핑크야, 핑크 천국이에요. こんにちは. 아, 이래, 아, 아직도 오, 너무 신기하다. 와.
韓国
韓国.
韓国か。
韓国か。
韓国、韓国. 아이고.
白ギャルになりたいですか？
핑크.
黒ギャルになりたいですか？
백거리 되고 싶어요. 흑거리 되고 싶어요.
오, 백거리 되고 싶어.
ブ ラックはホワイト。
아우.
ギャル。
아, 뭐가 더 예뻐요?
何がもっと綺麗です？
어, 블랙.
ブラック。ブラ ック。
오케이, 블랙.
オッケーオッケー。
블랙 ください. 블랙, ブラックください. Your, your nail?
ネイル、ロングネイル、ギャルネイル。
ロングネイル. 아, 갸루, 아, 갸루 네일. 오, 손톱이 긴데 이거.
なんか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カラーコンタクトレンズ。
아, 콘택트 렌즈. 오, 너무 없어요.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ノー。
어.
いいえ。
아.
こっちこっち。
<laughs> 코치. 아, 오케이.
なんか目の上の。
で、ギャルですか？
み。
니? 아, you?
はい。
오!
センター。
오! 우와, 선생님이셔, 선생님. 와, 속눈썹 すごい. 와, 송충이 같다, 송충이. 와, 손톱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하시지? 와.
ファッション change or
아, 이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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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この まま。オッケーオッ ケーオッケー。
예, 예.
じゃあ、ヘッド、ウィッグ or hair arrange
해도, 해도, 어. 헤어렌지.
or ウィッグ。
어. 아, 위크. 위크?
ウィッグの方が良くない？
위크노, 어, 예, 위크노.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어허.
<laughs> Big, big ですか.
無理なんですけど。
네. 아, 와우. 와, 너무 신기하다.
けー。
와, 일로. 와, かわいいかわいい.
ギャルメイクをして帰りますか？
걸 메이크업을 하고 돌아갈까요? 아니면 지울
아, 돌아가, 지우지 마세요. 오.
かわいい。オッケーオッケー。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ほら。
되게 번거롭다 이거. 뭐가 많아.
オッケー。
아, 어, 너무 힘들다. 어, 진짜 이거 어, 간지러워 죽겠어. 이게 가발이어가지고 이게 머리가 그 나이롱이, 아, 나이롱. 언니들이랑 사진 찍으러 가요. 옷은 딱 보니까 내 사이즈 아니라서 아닙니다 그랬어요. 스티커, 스티커 사진? 사신?
スティッカー写真。
아, 아, 사지, 사신?
プリクラプリクラ。
아, 뿌리꾸라. 아, 맞아, 뿌리꾸라. 아, 맞아, 뿌리꾸라라고 하더라. 뿌리꾸라. 같이 나가니까 좋은데 나중에 혼자 못 다니겠는데 이거. 야, 근데 아무도 안 쳐다봐. 오.
渋谷。
시부. 아, 어, 시부야 오세요. 어디로 가? 어디, 내가 왜 앞장서고 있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언니들 춥지도 않나 이거. 이거 포함되어 있나봐 이 패키지. 우와.
このプリクラは初めてですか？
어.
일본의 스티커 사진은 처음이세요.
어. 처음, 처음입니다. 어.
おー、初め て。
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おー、初めてだ。
初めて初めて. 아, はいはい. 어. 오.
さらに自分の顔タイプや肌色に合わせて選べるセット機能もあるよ。
어, 나 이거 조그만 거 하나 줬어. 큰 거 가지고 싶은데. 아, 가게가 끝난, 끝난 건가요? 이제 끝난 건가요? 아, 가발을 여기서, 어, 내 머리가 괜찮을까? 아우, 그, 거스름돈 있어요? 거스름돈 없어요?
いいんじゃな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イバイ。バイバイ。 이만 엔을 뽑아서 드렸거든요. 이게 만 오천 엔이거든요. 약간 거스름돈을 안 주시려고 하길래 내가 달라고 했어요. 근데 저기 안에서 거스름돈을 받고 오셨어요. 천 엔짜리를 아홉 장, 그리고 동전으로 천 엔을 들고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나한테 동전을 다 떠넘기고 스티커 사진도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저기서 가져갔어. 화 많이 나네. 아, 아무튼 뭐 그래도 재밌었다. 이게 한국의 그 제가 생각한 메이크업 비용이 십만 원이 넘으니까 난 그걸 생각했는데 요즘 가성비가 비싸다. 그리고 뭐 일단 제가 숙소에 들어가서 머리에 물을 좀 묻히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열쇠를 안 들고 나왔잖아요. 이 얼굴로 열쇠 문 좀 열어달라고 해야 되네? 되게 부끄, 부끄럽네. 아니 그 생각해서 열받네, 갸루 언니들. 근데 뭐 재밌었어요. 나 스티커 사진 다른 거 가지고 싶었는데 코딱지만한 거 나오는 거 놔줬어. 그래도 뭐 나쁘지 않나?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나는 조금 비추를 드리겠다. 뭐 하, 하시려고 하시진 않으시겠지만 아무튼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게 너무 좋다. 아, 확실히 미국, 일본 이쪽은 좀 다른 느낌으로 남한테 관심이 없어. 미국은 확실히 그냥 지멋대로 사니까 너무나 다양한 인종이 있고 이래가지고 이런 게 별로 관심이 없으신데 일본은 되게 보수적이잖아요, 진짜. 근데 오히려 이런 건 또 쿨하고 신기해. 육백오 호 키 좀 달라고. 아, 네. Uh, I put my key in the room. Can I get the one more? six oh five. Yes. 참 머리에 물 조금 묻혔는데 좀 괜찮아졌죠? 어, 메이드 카페를 한번 가볼까? 어, 약간 메이드 언니들 기강을 한번 잡아드리러 갈까 하는데 그 전에 제가 일단 돈키호테 가서 폼클렌징을 사는 김에 일단 제가 왔는데 이게 가발을 벗으니까 너무 애가 형편이 없는 거야. 볼품이 없잖아. 이게 가발이 입고 없고가 굉장히 크네. 이게 금발이 잘 어울리네. 이렇게 핀이라도 뭐라도 뭐 메가 돈키호테라더라고요. 엄청 큰 거. 그래서 가발이나 뭐 이런 걸 좀 사볼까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안경을 써야 되거든요. 이게 속눈썹이 여기 안경에 대어가지고 아 그나마 이게 좀 낫다. 일단 둘 다 별로다. 아, <laughs> 메이드 언니들 기강을 한번 좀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예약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아, 메가 돈키호테 있어. 아, 제가 돈키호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어가지고. 화장품, 화장품 일단 삼 층. 에, 일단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퍼르, 퍼르펙토 힙. 조그만 게 없네? 아, 이 큰 거 사야 돼? 콜라겐이 들어있대. 그냥 싼 거 사. 그냥 파란 거 싼 거 사겠습니다. 이거 가발인가 봐. 오, 이거 완전 갸루 가발 아니야? 와, 사만 원. 꽤 비싼데? 오, 이런 메이드 복도 파는구나. 정말 신기한 나라야. 가발을 내가 사만 원을 투자할까 말까? 아니, 여보, 제가 가발을 사는 게 좋겠어요? 안 사는 게 좋겠어요? 지금 멋이 안 나잖아. 아까 가발 쓴 거랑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아이고, 돈키호테 갔는데 두통이 싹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너무 막 물건이 많고 막 다닥다닥 붙어있고 제가 그런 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빨리빨리 끝내고 싶다 해가지고 이거 뺑꾸 가발 한번 사봤어요. 이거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호텔이 가까워서 너무 좋네. 내가 숙박비에 돈을 쓴 보람이 있다. 아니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 안 째져. 이게 얼굴 화장만 하니까. 이게 갸루는 머리까지 완성이네. 이게 왜 이렇게 안 째? 오, 이게 맞아? 이것 봐. 와, 이게 가발을 써야 완성이네. 가발 쓴 거랑 안 쓴 거랑 달라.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않아요? 와, 가발 잘 골랐다. 옷이랑 찰떡이야. 와, 김찐이네. 와, 김, 세상 끝까지 와, 야, 김찐이다. 메이드 기강 잡을 수 있겠다. 오늘 메이드 언니들 내가 다 기분 잡는다.
어, 야, 정전기나. 이거 속수야, 이거 뿌리면 되지 않을까? Fabric Refresher. 이거 정전기가 너무 나네 이거. 오, 냄새 좋다. 이런 게 있더라고. 아, 내 옷에도 좀 뿌려. 여러분, 제가 지금 다시 나왔는데 나오니까 머리 색깔 더 예쁘네. 내가 궁금한 게 지금 나를 일본인으로 봐주실까 아니면 외국인이 저러고 다닌다 생각을 하실까? 그게 궁금하네. 한식당을 가볼까? <laughs> 한식당까지 가기 귀찮아. 아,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하고 있고 이렇게 힘든 게 체력이 힘든 게 기가 너무 빨렸어요. 혼자 그냥 내 혼자 스스로에게 기가 너무 빨렸어요 지금. 아, 피곤하다. 그리고 가발이 되게 간질간질 깝깝하네. 아, 가발 어떻게 쓰고 다니냐. 일단 메이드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약간 세계관 충돌. <laughs> 여기 제가 찾은 곳인데 메이드리민이라는 이제 大丈夫ですか? 어, 어, 한 명, 한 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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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大丈夫ですよ.
あ、大丈夫ですよ。
아, 오, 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嬢様ご入国です。ようこそ。
어, 한, 앞에 한국 분이 계셔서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지금. 지금 숨고 싶다. 진짜 너무 부끄럽다. 어. 특별한 초심자 세트. 오, 꽤 비싸네. 삼만 오천. 정석 코스. 어, 폴라로이드도 찍어주나봐. 한국 분들은 진짜 지금 너무 너무 부끄러워 죽겠다 지금. 거꾸로 앉을까? 지금 거꾸로 앉으면 좀 부끄럽잖아. 어.
チケOne choose one made.
아, ありがとう. 어, 오케이.
OK. とクリアファイルどっちがいいですか？
아, 어, 아, 투, はい.
OK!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萌え萌えぎゅー。
왜, 뭐해, 뀨.
オッケー、あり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집에 가고 싶다. 하는데 한국 분들 너무 구경을 하셔가지고 나 진짜 너무 부끄럽네.
とう。What's your name?
원, 어, 원, 원, 아닉네, 도라.
あ、えっと、 tell me name. One. あ、なんかニックネームでもいいよ。ドラ。
예.
おかえりなさいませ、お嬢様。
ただいま。
おかえりなさい、バッチリ、パーフェクト。パーフェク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First prize, group photo.
그룹 어, 하, 어, 오케이.
Yes. If you get the first prize, group photo, you can.
오케이, 오케이, I try, I try.
Ah, try. Okay, thank you.
어허.
Please say, meow meow.
명, 명.
何が出るかな、何が出る。
오, 아, 호, 아.
あー、three, third prize.
아니고. 너무 보여드리고 싶다. 이게 촬영하면 안 되니까.
萌え萌えポキーン。
오, 너무 신기하다.
萌え萌え。
뭐라고 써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토끼 그려달라 했어, 토끼.
Only this video you can take video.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Only this show time you can take.
오케이, 오케이.
오, 한국인 가셨다. <laughs> 아, 이제 좀 제대로 즐겨볼까? 요거, 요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야, 김 째지네 이거. 끝인가? 이제 끝난 건가? 패스, 패스, 패스포트랑 이거, 이거 복권이랑. 기억이 안 나냐? 이제 <laughs> 집에 가고 싶어. 디지털 포토만 찍으면 되는구나. 여러분, 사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너무 수치스러워서 빨리 사진 찍고 도망가겠습니다. 아, 아, 또 한국분이요. 너무 수치스러워서 등 뒤로 앉아가지고 머리 왜 이래 이거. 빨리 계산해달라고 했어요. 와, 갑자기 화끈해지네 이게. 와, 계산 빨리 하고 후딱 호텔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부끄러워. 아까 제가 로터리까지 해가지고 그게 팔백팔십 엔이었거든요. 팔천팔백 원. 저게 기본 메뉴가 사만 원. 잠깐만, 길을 찾으면서 가야 돼. 식사가 되게 그냥 김밥 천국 같아요. 그러니까 맛이 있는 건 아닌데 어떠한 저러한 쇼, 쇼, 쇼와 프로그램가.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어떻게 저런 문화가 있지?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오, 오타쿠라고 하나? 약간 이런 덕후들의 문화가 너무 재밌어. 그리고 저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화장을 한 뒤부터 이거 뭐냐 얼굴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비밀번호를 계속 쳐야 돼가지고 네 시 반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 지금 저는 귀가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다. 저걸, 저걸로 배를 채워가지고 일부러 좀 남겼거든요. 다른 거 나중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아무튼 언니들 너무너무 귀여우시고 <laughs> 아, 춤출 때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메이드 영상 한 번도 안 보고 와가지고 제 생각보다 저는 그냥 뀨뀨뀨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앞에서 춤추고 막 すごい다 すごい. 예, 아무튼 너무 재밌었다. 아, 요런 데서는 또 별로 안 부끄러운데. 여러분, 지우기 아까워서 마지막으로 한번. 속눈썹이 엄청 송충이 같은 거 붙여주셨어. 와, 진짜 좀 대충 붙이긴 했어. 와, 차이가 너무 크네. 와. 와, 시원하다. 야, 근데 가발 진짜 이거는 겨울에도 못 쓰겠는데. 이건 너무 불편한데, 이거 진짜 너무 불편해. 기분 좋으면 됐어. 다시 나에게로 저로 돌아오고 있다. 십오만 원짜리 지우기 진짜 아깝네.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분필로 그리고 진짜 씻고 오겠습니다. 뽕! 옷을 갈아입었어요. 어, 그래도 최종 소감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최종 소감하고 저는 어, 라면이나 하나 먹고 오려고요. 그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왜냐면 아직 이제 다섯 시예요. 얼마 못 돌아다녀요. 아무튼간에 갸루 언니의 체험을 해봤는데요. 어, 한 줄 소감은 정말 일본은 특이하다. 두 번째, 어, 가발까지 산 게 너무 잘한 선택이었다. 풀로 해야지 이게 갸루라는 느낌이 사는 그게 너무 재밌었고, 어, 세 번째 메이드 카페는 아, 내가 그냥 이 모습으로 갔다면 굉장히 괜찮았을 텐데, 예, 갸루를 하고 구경 갔는데, 아니 기강 잡으러 갔는데 한국 분들이 거의 옆 테이블에 계셔서 내가 진짜 갑자기 막 수치스러움이 막 진짜 머리 끝까지 올라와가지고 지금 세수까지 했다. 어, 뭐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저를 혹시 알아보셨다면 어, 영원히 모른 척 해주시고 이제 에, 저 관종 또 저러고 있었구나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패키지에 디지털 사진 찍 찍기가 있었잖아요. 저는 인스타 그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게 있었거든요. 요거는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도 된대요. 거기서도 내 사진 올려도 되냐 그래서 같이 이렇게 같이 이건가 찍었어요. 그 계정에 저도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본 부티데이 종료. <laughs> 즐거웠다. 갸루! 가보고 싶던 문구점이 있어서 긴자까지 왔거든요. 살 게 없네요. 그래갖고 드디어 저희 동네는 라면집 찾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혹시 갸루 화장 생각이 있다면 하지 마세요. 예. 예. 아무튼 진짜 끝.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